기도를 응답받는 상태. 우리의 속사람의 상상은 과거, 현재, 미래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상상은 멀리 있는 장소도 현재에 있는 장소로 있을 수도 있으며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시간도 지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기도란 상상력, 마음을 통제하는 것이고 자신의 소망한 것을 이미 이룬 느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으로 이미 받은 것으로 믿는 상태, 확신한 상태입니다. 당신이 소망한 상태를 현재의 장소, 지금의 시간으로 계속 유지한다면 소망한 상태가 현재에 나타나게 됩니다. 확고한 믿음이 중요합니다. 소망한 것을 의심하는 것을 자기 부인으로 다 쳐내야 합니다. 마음속에 소망한 것이 이미 된 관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당신이 확신이 든다면 따라오는 감정이 기쁨이고 이미 받은 줄로 믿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더 이상 이미 받은 것에 대해 염려하거나 언제 그것을 받게 될지 자신의 논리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이미 존재한 차를 타고 다니고 차가 있으면서 차를 언제 받고 차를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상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믿음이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을 확신한 상태이며 그것이 바로 상상력을 통해 그렇게 보이는 현실에서는 받지 않았더라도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이미 받은 상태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상상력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자는 이미 받은 줄로 믿으면 그대로 된다는 의미를 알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이런 기도를 했다면 이성으로 계산하지 않고 마음으로 느껴야 합니다. 상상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묶이지 않고 이성을 잠재우고 소망한 상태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믿는 대로 되는 존재가 됩니다. 당신이 마음으로 이미 받은 줄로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이유는 오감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내부의 영적 감각이 아닌 외부의 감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혼을 잠재워 그 오감이 무뎌지게 해야 합니다. 잠재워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오감이 무뎌질 때 잠자기 전에나 막 일어나서 소망을 이루기 위해 무엇인가 하는 이유도 오감이 무뎌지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상상력이 소망한 상태인 현재적으로 4차원 세계에 머물러 있다면 4차원 세계에 있던 상태가 보이는 세계 3차원 세계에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기도하기 전에 이성을 먼저 사용한다면 자신의 이성으로 불가능한 일에 대해 의심부터 생기지만 보이는 세계는 그림자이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본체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다루는 기도의 법칙, 상상력을 다루는 원리만 안다면 기도가 문제를 해결하는 마스터키가 될 것입니다. 묵상도 1인칭으로 하는 것처럼 기도도 자신이 상상력으로 이미 소망한 상태가 된 모습을 믿고 그것에 대한 기쁜 감정을 느끼고 감사하고 의심하지 않는다면 기도대로 될 것입니다.